이천이십사년 시월 삼십일일 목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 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 T의 본문은 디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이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읽을 말씀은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또 우리 사람들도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하라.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복음에 합당한 삶의 열매라는 제목으로 함께 Q T를 나누고 싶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하루에 복음에 합당한 삶의 열매들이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월요일부터 함께 디도서를 보며 나누었고 오늘을 마지막으로 디도서는 끝이 나고 내일부터는 사무엘상 Q T가 시작됩니다. 짧은 편지이자 사도 바울의 목회 서신이었던 디도서를 함께 묵상할 수 있어서 너무 은혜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마지막 시간이니 함께 다시 디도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디도서의 구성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장, 교회에서 지켜야 할 자세입니다. 우리는 월요일 보이는 Q T에서 교회 안에서 무질서하게 행동하며 자신의 이득을 위해 헛되게 가르치던 할례파 유대인들과 게으르고 거짓말하는 말과 행동이 다른 크레티조, 즉 그레데인을 살폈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당부와 함께 장로들을 세울 때 발견되어져야 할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부디 우리 교회, 우리 뉴송와이는 디도서 일 장에서 대비하여 보여준 교회에서 지켜야 할 바른 자세와 바르지 못한 자세 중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른 자세를 붙잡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기를 격려합니다. 두 번째 장, 일상에서 지켜야 할 자세였습니다. 화요일 Q T 제목처럼 복음에 합당한 삶이란 모두의 고개가 끄덕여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며 행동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바울의 지침이 우리에게도 울림이 되길 소망합니다. 내가 있는 자리, 그곳이 어디든 나의 일상에서 어렵지만 버겁지만 말씀을 따라 살며 하나님을 증거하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길 응원합니다. 세 번째 장, 세상에서 보여야 할 자세입니다. 어제 Q T가 나에게 허락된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초점이 맞춰졌다면 오늘은 그 후 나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해 조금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어제 큐티에서 나눴던 삼 장 삼 절에서 칠 절 말씀 기억나시나요? 바울은 전에 우리의 모습이 어땠는지, 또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성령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깨끗하게 하셨는지 디도에게 다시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복음의 은혜를 말하기 전에 바울이 디도에게 그레데 교회 사람들로 세상에 보여야 할 자세를 당부하는 것이 일 절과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어제 큐티 본문이었던 디도서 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아멘. 너무도 은혜가 되는 말씀이고 너무도 당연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다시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듣는 것에서 멈추지 말고 이 말씀을 그대로 내 삶 곳곳에서 행동하는 것까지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보길 원합니다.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두가 욕하는 직장 상사, 학교 선생 혹은 선배, 교회 형, 오빠, 누나, 언니, 그룹장님, 리더들, 목사님 등 하나님께서 내 위에 배치시키신 분들을 떠올려 볼까요? 그리고 어떤 자리, 어떤 모임에서 모두가 그들에 대해 안 좋게 뒷담화를 하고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여기서 일 절 뒷부분이 말하는 선한 일을 준비하는 것은 무엇이 될까요? 모두가 욕하니 나도 해도 괜찮아. 혹은 나도 타당한 이유가 있어. 내지는 오죽하면 이러겠어. 하나님도 이해하실 거야 등 핑계를 대면서 세상을 따라가는 모습이 아닌 것 같습니다. 비방하는 것도 다투는 것도 아니라 관용하고 매사에 온유한 모습을 세상에 나타낼 것을 디도서는 강조합니다. 연어처럼 역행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물살이 가는 대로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기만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흐름을 의식하고 따라가며 길 되신 예수님을 쫓아갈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처음에 함께 본 십사 절 말씀은 사도 바울이 편지 마지막에 디도에게 문안 인사를 하며 당부하는 말입니다. 함께 다시 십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또 우리 사람들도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하라. 아멘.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으려면 서로에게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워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여러분, 어렵겠지만 세상의 가르침을 역행하는 것 같지만 오늘 디도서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것들을 거룩하게 낭비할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세상에 보이며 세상에 다른 길이 있다고 가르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열매를 생각하다가 저는 문득 갈라디아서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어, 제가 지난주에 안에서 밖으로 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나눴습니다. 마찬가지로 갈라디아서의 성령의 열매가 그저 내면의 열매라고만은 생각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살아있어서 누구든 이 열매들을 보고 또 맛볼 수 있는 그러한 열매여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려면 우리의 열매들이 안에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배운 하나님의 가르침과 하나님의 성품들, 특히나 성령님만이 맺을 수 있는 귀한 열매들을 안에서 밖으로, 내면에서부터 끄집어내어 상황과 감정을 뛰어넘어 행동으로 결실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볼까요? 이번엔 내면에만 있는 열매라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의 행동으로 나타내야 할 열매라고 생각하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일주일 동안 우리가 함께 디도서를 보며 배우고 또 성장했기를 소망합니다. 현재 가을 심방이 진행 중이고 단기 선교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고삼 엠티, 송년회, 성탄절과 같은 일정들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많은 교회의 행사들 가운데 우리의 관심은 어디에 있었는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는 우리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자신과 우리 서로를 주셨습니다. 그렇게 더욱 하나 되며 함께 배워서 세상의 믿음이 무엇인지, 소망이 무엇인지, 사랑이 무엇인지, 길과 진리, 빛과 소금이 무엇인지 제대로 보여줍시다. 우리가 그레데의 흐름에 역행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과 자세를 보여줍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디도서를 마무리하며 우리 안에 거룩한 갈망이 일어나길 기대하며 소망합니다.
교회에서 지켜야 할 자세, 일상에서 지켜야 할 자세, 그리고 세상에 보여줘야 할 자세를 배웁니다. 우리가 배운 그대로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세요. 성령의 열매들을 안에서부터 맺고 행실로 맺어 세상에 참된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또 참된 그리스도인이 무엇인지 제대로 보여주는 뉴송와이 공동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안에 열매를 맺도록 함께해 주시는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